힘을 쓰는 방향이 바뀌어야지.
맞죠? 지금 안 들어가네요.
<laughs>
일로 갔다 좀.
일단 한 방 맞을 때까지.
네.
이제 딱 하잖아요.
쳐다보지도 않는데, 맞죠?
더 스피드를 올리려면 이렇게 가잖아요.
응. 네.
그럼 휘청하고 이제 몸을 푸는데 내가 몸을 푸는 스피드가 확 나는데 그거를 또 내가 그걸 막으려고 해요.
응. 아. 음.
그러니까 푸는 거를 막으려고 하면 더 늘어나요. 하나, 둘, 휘청. 몸을 확 풀고 내 몸을 막아요. 오케이.
우와!
오! <laughs> 오! 162.
아, 162 나갔어요.
<laughs> 알겠죠?
아, 예.
그게 프로들이 말하는 왼쪽 벽인 거야.
아.
알겠죠? 확 막으면 돼.
자기 162 날렸어.